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옥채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옆에 집에 있는 우리 아는 언니 집에 백합꽃이 활짝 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와봤습니다. 백합꽃을 한번 보세요. 여기서 지금 위에서 지금 보는데 배경이 너무 멋집니다. 자, 이거 봐보세요. 백합꽃을 지금 현관 앞에 이렇게 쫙 심어놓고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경 한번 하세요. 제가 한번 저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밑으로. 자, 여기 제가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현관 밑에 이 그 백합꽃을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멋지게 지금 심어놨죠. 지금 쫘라라하게 졸졸이 지금 심어놨는데 저 올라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에 배경도 한번 보시고요. 이게 집이 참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저 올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봐보세요. 와, 멋집니다. 멋져요, 지금. 와, 꽃이 지금 만발하고 있습니다. 만개를 했습니다. 이야, 이거 줄줄이 심어놓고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심어놓을 줄 어떻게 아셨는지 진짜 이 꽃을 잘 키우신 것 같아요, 언니가. 와, 예쁘죠? 너무 지금 멋스럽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지금. 아이고, 세상에나 이렇게 예쁘게도 심었어요. 아이고, 예쁘죠? 꽃이 지금 너무 예쁘게 자랐습니다. 백합꽃인데 현관 앞에다 이렇게 예쁘게 심어서 지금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나와서 이렇게 꽃 구경하면 너무 즐겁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언니, 이거 물은 언제 주세요?
물은 지금은 더우니까 한 번씩 주되 날씨가 이렇게 안 더울 때는 한 2일에 한 번씩 줘도 되고.
예. 예. 아, 지금은 여름이라서 하루에 한 번씩 줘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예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은 2일에 한 번씩 줘야 되는데 지금 여름이라서 이제 메마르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꽃에는 모든 정성을 바쳤으니까 이렇게 꽃이 잘 핀 것 같습니다. 야, 백합꽃이 이렇게 아름답고 이제 이 꽃이 지금 오렌지 꽃인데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화분에다 심어서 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심어 놓고 있습니다. 자, 너무 아름답고 이쁩니다. 이거 보세요. 아침부터 이렇게 나와서 보면 꽃이 너무너무 예뻐서, 자, 여기는 지금 꽃몽오리가 지금 덜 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쪽에는 지금 차례대로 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자, 가정집에 이 주택지에 이제 이거 정원인데요. 예, 요 밑에도 보면은 텃밭도 있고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집을 가꾸고 있는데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저쪽에도 보면은 석류나무가 지금 가득 차서 지금 꽃은 떨어지고 지금 열매가 가득 차 있습니다. 저 안에는 열매가 열고 꽃도 피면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석류 꽃 나무인데요. 저쪽에 보면은 또 감나무도 큰 게 있고, 자, 밑에 보면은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이 여러 가지 심어 놓은 게 있는데 도심 속에 텃밭입니다. 와, 멋지다. 진짜 진짜 멋집니다. 이 꽃이 너무너무, 저는 꽃을 보면은 너무너무 환상적이고 아름답고 마음이 좋은 것 같습니다. 즐겁고. 그래서 또 이게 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었다고 해서 이리 와봤습니다. 자, 이쪽에는 또 문주란이, 제주도 문주란이 있습니다. 언니, 여기는 문주란은 며칠에 한 번씩 물 주세요?
문주란 이걸 그만큼 자주 안 주거든.
예. 예, 그래요. 자, 목대도 엄청 굵어 있고 몇 년 됐어요?
지금 이게 한 20, 한 7, 8년, 거의 30년 가까이.
아, 20, 한 7, 8년에서 30년 가까이 됐다고 하네요. 자, 와, 예쁘게도 키워놨어요, 지금. 자, 여기도 지금 꽃이 예쁘게 지금 하나가 딱 피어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 뭐죠? <laughs> 창포나무라고 하네요, 이게. 창포.
근데 그게 물에 심으면 좋은데 흙에 심으면.
예, 물에 심어야 되는 건데 지금 이제 흙에다 심어놔서 그래도 잘 자라고 있네요. 자, 여기는 또 뭐 이거 군자나무인데 군자나무는 꽃이 다 피고 지었습니다, 지금. 그래가 지금 이렇게 열매가 열려져 있어요, 지금. 자, 너무 멋지게 잘 키우고 있죠. 절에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지금 연산호 꽃들이 다 지고 없어요, 지금. 근데 연산호 꽃이 엄청 이쁘다고 하시는데 제가 이제 그 시기를 잘 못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고추나무가 지금 조랑조랑 열려 있습니다. 이 고추나무가 지금 이게 청양고추 같은데, 예, 청양고추가 잘 키우시네, 진짜.
그냥 꽃.
자, 요렇게 고추나무가 몇 나무가 있고, 이쪽으로 가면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에도 여기도 지금 백합꽃이 하나 다 피어서 지고 있는 중인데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보면은 가지나무도 있고, 예, 가지나무도 지금 꽃이 펴가 지금 있고, 저쪽에 옆으로 보면은 감자나무가 지금 쫄쫄하게 저래 좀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또, 야, 이게 텃밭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 즐겁겠어요. 아침마다 나와서 대다보고 또 열린 열매 하나씩 따서 드시고 그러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도심 속에 이런 정원입니다. 그리고 텃밭인데 너무 아름답죠. 딱 그리고 여기는, 예, 석류나무가 큰 아주 대목이네. 석류나무가 너무 큽니다. 지금 꽃이 많이 지고 있어요. 꽃이 있긴 있는데, 그러니까 속에는 지금 열매가 많이 열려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저거는 감나무가 엄청 크네요. 저 감나무는 무슨 열매가 뭐예요?
대봉, 대봉감, 대봉감.
대봉나무예요. 와, 대단하다. 와, 재밌겠네요. 열매 따먹으면 재밌겠어요. 대봉나무라고 하네요. 대봉감나무인데 지금 열매가 많이 열려 있어요. 꽃은 지고 지금. 와, 이거 뭐 집안에서 이렇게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둘러서 보겠습니다. 저거 보세요. 저거 백합꽃을 보세요. 백합꽃이 지금 너무 지금 예쁘게 이 밑에서 봐도 아름답습니다. 와, 세상에 집도 이쁘고, 예, 집이 지금 벽돌 색깔이 너무 잘 어울러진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당겨서 보겠습니다. 자, 와, 예쁘죠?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예, 집도 모양도 이쁘고 엄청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웃집에 있는 언니네 집에 와서 이제 백합꽃을 피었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요. 또 여러분들 또 하루 또 잘들 지내시고 또 다음 영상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